안녕하십니까? 칸중국 코리아 이경옥입니다. 사업가 위안궁이는 최근 홍콩 칸중국과의 인터뷰에서 파룬궁 창시자 리훙즈 대사의 역병은 악당들을 도태시키기 위해 온 것이라는 경고에 전적으로 동의한다고 말했습니다. 위안궁이는 이 말은 정말 맞다고 칭송하며 지금이 중공을 멸망시키는 과정이고 그 결과는 곧 판가름 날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파룬궁 창시자 리훙즈 대사는 이천이십 년 삼월 이성이라는 글에서 역병 자체는 사람의 마음, 도덕이 나빠지고 업력이 커지는 것을 겨냥해 온 것이며 현재 중공 바이러스와 같은 전염병은 목적과 목표가 있다. 그것은 사악한 중공 악당들과 함께 그러온 사람들을 없애기 위해 온 것이라고 명시했습니다. 그렇다면 세상 사람들은 어떻게 역병에서 무사할 수 있을까요? 리훙즈 대사는 그래서 중공 사당을 멀리하고 사당을 위해 줄을 서지 않는 것이다. 왜냐하면 그 배후에는 붉은 악마가 있고 표면적인 행동은 불량배이며 나쁜 짓은 무엇이든 한다. 신이 그것을 제거하기 시작하면 그들에게 줄을 선 사람은 모두 도태될 것이다. 믿지 못하겠으면 지켜보라고 말했습니다. 리훙즈 대사는 또 사람은 마땅히 신에게 진심으로 참회해야 한다며 자신이 어디가 나쁜지 잘못을 고칠 기회가 있기를 바라야 한다. 이것이 방법이고 영단묘약이라고 지적했습니다. 리훙즈 대사는 역병이 사당을 도태시키기 위해 온 것이라고 명시했습니다. 위안궁이는 이 말은 정말 맞다고 칭송했습니다. 그는 코로나십구는 사실상 역병이라며 고대의 정권이 쇠락하고 왕조가 바뀔 때마다 역병이 발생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공산당을 가장 큰 사이비 종교라고 묘사하며 세계에 공산당보다 더 사악한 것이 무엇이 있겠는가라고 말했습니다. 또 중공이 온갖 악행을 저질렀는데 이제 응보의 시기가 왔다고 말했습니다. 위안궁이는 자신은 파룬궁 수련생이 아니지만 인과응보, 물극필반을 굳게 믿는다며 공산당은 한마디 한마디가 모두 허풍과 거짓말로 가득 차 있고 이렇게 나쁜 짓을 많이 하고 많은 사람을 죽였다. 영원히 나쁜 짓을 할 수는 없고 응보가 없는 것은 불가능하다. 벌을 받을 시간이 되었을 뿐이라고 말했습니다. 위안궁이는 코로나십구로 중공이 국내에서 완전히 체면을 구겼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는 공산당은 국제적으로 악명이 높다며 해외 인사들은 다 알지만 국내에는 아직도 진실을 모르는 민중이 공산당을 지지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시진핑이 이번 겨울에 전면적으로 봉쇄를 해제하면서 다시 전염병이 유행했고 사망자가 급증했습니다. 그는 또 사망자가 천만 명을 넘을 수 있다며 모든 중국인은 가까운 친척과 친구가 치료도 어렵고 장례도 치르기 어려워 모두 분노하는 고통스러운 경험을 목격했을 것이라고 언급했습니다. 이제 중공 전체가 통제불능이 됐다며 정부, 병원, 경찰, 군대 등이 통제불능됐고 공산당 내부도 통제불능됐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지금이야말로 하늘이 공산당을 소멸시키는 과정이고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이며 결국 공산당은 실체가 폭로되면서 해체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위안궁이는 파룬궁 리훙즈 대사가 수년 전 오늘의 상황을 예견한 듯 한복하며 그는 높고 멀리 본다. 역병멸공이라는 대전이 곧 판가름 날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격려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